저희 구독자님한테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제가 한번 써보실래요?
아, 네. 이런 건 어디서 사요, 근데? 어, 네네.
엄청 너무 잘 어울리시는데.
오, 너무 좋은데요?
잘하세요?
알아요, 좀 알아요.
우와, 너무 잘한다.
아, 고, 고마워요.
Where are you from? 어, 어디 사람이에요?
아, 카타르 여자예요.
카타르.
네.
어, 안녕하세요. <laughs> 한국말을 너무 잘하셔가지고 어디서 배웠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고마워요. 아, 혼자서 배웠어요.
혼자서?
네네네. 케이드라마 많이 아, 봤거든.
어, 뭐 봤어요?
아, 아, 작은 아씨들?
작은 아씨다. 나, 나도
Boys Before Flowers?
Boys Before Flower. 아, 꽃보다 남자.
네. 네네네네, 맞아요.
와.
네네네.
오늘 브라질이랑 경기 있어요.
네, 네네. 좀 어려울 것 같아요.
<laughs> 그치만 저 경기장에 가, 가요.
어려울 것 같아요. 네. 네. 저도요, 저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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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laughs> 저도요, 갈 거예요. 네. 아, 거기서 만나요.
어, 좋아요. 어, 근데 너무 so many like foreigners can speak Korean, but you're you're most like the best Korean speaker.
네. 아, 영감입니다.
근데 더 놀라운 거는 혼자 혼자 공부한 게 더 신기해.
감사합니다. 네. 아, 네.
말도 안 돼. 어떻게?
케이드라마 진짜로 많이 바- 봤거든요.
우와, what is this for?
음, 이거 그냥 um, it's just a stranger gave us this. 아, 몰라요. 그냥 아, 네.
몰라요.
<laughs> 몰라요, 그 사람이.
May, maybe he like you, so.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와, 그리고 너무 너무 예쁘세요.
어, 아니에요.
아마 그래서 공 누가 준 것 같아요.
네.
너무 예쁘셔서.
아, 아, 아니에요, 정말.
<laughs> 어, 한국 사람이야.
거짓말.
So what's your name? 이름이 뭐예요?
아, 이름이 저는 클로드입니다.
클로드.
네. 어, 근데요, 몇 살이에요?
네. 몇 살 같아요?
네. 이십칠?
이십칠, 삼십일.
네. <gasps> 진짜요?
네.
그럼 오빠예요.
어, 몇, 몇 살이에요?
저는 스무, 스무, 아, five?
아, 아니 근데 되게 저는 고등학생인 줄 알았어요.
네. 아, 진짜.
Look, you look like <laughs> 아, 짜증나.
뭐야. 아니, 짜증나. 어, 아니, 정말 아니에요.
진짜로. 아, 진짜 맞는데?
아, 정말 아니에요.
<laughs> 진짜. 어, 단호하시네.
<laughs> 거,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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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찍어.
<laughs> 절대 아니래. 일, 일, 일단은 오, 오, 뭐야.
이거.
몰랐어. 한국 하고 있었어. 대박. So, so, 아, 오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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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들어줄까?
아, 이거 있어요. 잠시만요. 어, 이거, 이거, 이거 있어요.
우와, 나보다 훨씬 커. 내 거보다 훨씬 커. 내 거보다. 와, 대박이야.
한국에 파이팅!
우와, 너무 고마워요. 진짜 어떻게 이렇게 감동적일 수가.
네. 그럼 거기서 만나요.
그러면은, 네, 이따 봐요.
네, 이따 봐요.
안녕, 안녕.
안녕.
혼자 공부해서 한국어를 저만큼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뭐, 미드를 보거나 스페인어 드라마를 봐도 저렇게 못, 못 하겠거든요. <laughs> Thank you. <laughs> 아, 웃겨. Yeah, for sure. One more? One more. Thank you so much. Yeah, for sure, for sure. Wow. Can you? <laughs> So, so many people in here. <laughs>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hank you. Please support Korea today. Korea, Korea. Support Korea today.
Yes, support Korea.
Support Korea. Yeah. Korea, Korea, Korea.
와, 평생 이렇게 사진을 찍혀본 적이 있나. 제 앞에 줄을 서가지고 너무 신기한 경험입니다. 그리고 제 앞에선 분명히 다 한국을 support하겠다고 약속했거든요. 사진 찍어준 사람들 전부. 한번 봅시다. 와, 나 혼자야. <laughs> 와. I have a question, you guys. So, do you know any of uh, Korean player soccer team?
Neymar!
Son, Son, you know Son.
Son, yeah. He played for Tottenham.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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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Yeah, he plays for Tottenham.
Spurs, yeah, yeah, right, right, right. Impossível, irmão. Impossível, né? Vamos! 가자! 지금 여기 보이는 게 오늘 경기가 열릴 구칠사 스타디움이거든요. 왜 구칠사냐면 여기 보시면 컨테이너 박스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총 구백칠십사 개의 재활용된 컨테이너 박스로 만들어져 가지고 카타르 국제번호 앞에 플러스 구칠사 번호이기도 합니다. 오늘 되게 역사적인 이유가 오늘 이 경기가 끝나고 이 경기장은 해체됩니다. 구백칠십사 개의 컨테이너 박스들을 전부 필요한 도상국 쪽에 기부를 한다고 하거든요. 어, 갑자기 공짜로 이거를 해주신대요. 여기 막. 아, 네, 이렇게 볼에 볼따구에다가 요것도 공짜로 받았습니다. 카타르는 이런 거를 무료로 되게 잘 해주거든요. 뭐 공짜로 기념품을 준다던가, 다른 나라에서는 사실 공짜라고 하고 약간 바가지 씌우고 그런데 여기 카타르는 진짜 real, real로 공짜입니다. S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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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í. 인터뷰다, 또 인터뷰야. 예. Bye bye, bye bye 네이마르. See you next year.
Madam, he's saying bye bye Neymar.
Bye bye 네이마르. Excuse me, so um, you're Brazil? Uh-huh.
Best friend supporting Korea.
Uh-huh. Yeah. Good girl. <laughs> But why you Brazil? Change, change my. <laughs>
I I I born in Brazil. I'm Brazilian.
See you in the match. Bye bye. Good luck. You will win. You will win. You will win. 만났어. 안녕.
아니야.
드디어 만났습니다. 또, 또 좋아하는 가수 있어요?
아니, 아, 비티에스 방탄소년단, 네, 방탄소년단.
비티에스. 근데 이제 군대가.
알아요. 너무 슬프다.
근데 저도 방탄소년단 좋아해요.
나 진, 진?
진, 진 좋아해, 진.
아, 김숙진. 저는 전 정국이가 조, 좋아해요.
어. 정국 여기 왔었잖아.
네, 알아요.
어.
봤어요. 봤어요.
노래 불렀잖아. Dreamers, 딴따리다다.
네. 대한민국 파이팅!
<laughs>
할 수 있어요.
It's okay. Still long time to go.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세 골은 힘든데. 대한민국! 오, 오, 필승 코리아. 오, 필승 코리아. 어, 어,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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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 끝났는데 와, 너무 아쉬워서 못 나가겠어요. 아쉬워서. 이번 월드컵이 한국은 다 끝났다고 생각하니까 더 뭔가 아쉬운 것 같아요. 더 좀 엄청 오래 있고 싶었는데 그게 좀 아쉽고. 다 나가고 경기장에 거의 혼자 남을 때까지 일단 있어 보려고요. 지금 경기 끝나고 내려왔는데 어, 완전 유명하신 곽민선님 만나가지고 안녕하세요. 아, 진짜 너무 예쁘시네요. 저희 구독자님한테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오.
제가 처음으로 뵙는 대스타셔가지고
아, 네, 네. 아, 아닙니다. 어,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또 목소리가 역시 쉬셨네요. 목소리가 멀쩡하신 분을 본 적이 없어요.
맞아요. 다들 엄청 크게 응원하느라고.
이게, 네, 다들 응원하느라 목이 나가고, 또 기온이, 또 낮에는 더운데 밤에는 춥고, 그래서, 네.
맞아, 맞아, 그런 것 같아요. 오늘 사실 오기도 전부터 살짝 가 있어가지고.
물론 현장에서 응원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 말이 좀 많은가요?
아니요, 아니요, 너무 좋.
네, 우리 구독자분들도 응원 다들 열심히 하셨을 텐데 고생 많으셨고, 나 우리 주인공이죠.
고생하셨습니다.
태극전사들도 고생 많으셨어요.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정말 너무 그래도 너무 행복했어요.
눈물이 다 나네요.
카타르에 있는 요 동안에 너무너무 행복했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예. 진짜, 예. 이런 건 어디서 사요, 근데?
한번 써보실래요?
어, 어, 네네.
엄청 귀여우실 것 같은데?
오,
이게 여기 얘네 전통 모자에 마스코트를 이렇게 올린 거래요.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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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은데요?
너무 잘 어울리시는데? 직접 쓰셔야겠는데요?
오, 오. 진짜 이거 귀엽다.
어, 아, 이제 덥, 덥죠?
좋을 것 같은데요?
엄청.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또 응원하겠습니다.
서로 구독하는 걸로.
아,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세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진짜 너무 예쁘신데 너무 친절하신데요? <laughs>